자, 이거 A 지점에서 B 지점을 가는 데 있어 P 또는 Q 지점을 거쳐야 하고 각 지점 사이의 길은 오른쪽 그림과 같다. 이렇게 나왔는데 어, 일 번을 보면 A에서 P를 거쳐서 B로 가는 거지? 그러면 이렇게 써놓는 게 좋아. 이런 거는 실수하지 말라는 거야. 이렇게 A에서 P를 거쳐서 B로 간다. 이렇게 A에서 P로 가는 거 몇 가지니?
세 가지,
세 가지. 그 다음에 P에서 B로 가는 건 두 가지.
두 가지, 여섯 가지.
그래서 곱해가지고 여섯 가지. 이거 왜 곱한 줄 알아?
네.
왜?
이게 중간길로 가도 이 피비로 갈 때 두 개의 길이 있으니까.
이게 뭐가 있냐면 쪼개는 거야. 사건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거는 A에서 B로 바로 가는 게 아니고 얘는 A에서 P로 가는 거 첫 번째 사건이야. 첫 번째 사건, 뭐 일 번 사건이라고 할게. 그 다음 P에서 B로 가는 게 두 번째 사건이야.
사건.
자, 일 번 사건하고 이 번 사건, 이런 일들이 같이 일어나야 돼? 아니면은 얘네는 절대 같이 일어날 수가 없냐?
따로요. 절대 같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.
같이 일어나야 B에 갈 거 아니야.
그쵸?
일 번만 일어나면 B에 갈 수 있어?
안 된다.
A에서 P로 가는 게 일 번 사건이야. 얘네 목적은 뭐냐면 A에서 P 거쳐서 B까지 가야 되는 게 목적이야. 근데 일 번만 일어나면 B에 갈 수 있냐?
아니요.
이 번만 일어나면은 A에서 B로 갈 수 있냐?
아니요.
없지. 맞아? 그래서 얘네들은 일 번하고 이 번 같이 일어나야 된다는 거야. 그러니까 니네 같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공간적인 내용이나 아니면 시간적인 내용을 니네 생각하면 안 돼. 얘가 일어나야만 얘가 일어나서 그 주된 목적이 이루어질 거냐 안 이루어질 거냐 이게 문제인 거야. 오케이? 또는 이런 거지. 절대로 같이 일어나면 일어날 수가 없는 건가? 이걸 먼저 생각해도 돼요. 같이 일어날 수 있잖아 얘네들은. 그래서 곱하는 거야. 그게 바로 곱의 법칙이야.
음. 근데 저기서 P로 갔다가 다시 A로 돌아온 다음에 Q를 지나서.
자, 그렇게 한다고 못해요.
알겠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A에서 B로 가는 길은 몇 가지인가 이렇게 나왔지? 자, 그럼 봐봐. 첫 번째 이 번은 A에서 B로 가는 거라고 했는데 니네 이거 상황을 두 개로 나눌 수 있지.
네.
A에서 P로 갔다가 B로 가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야. 맞아?
네.
그러면 A에서 뭐로? Q로 갔다가 B로 가는 경우도 있겠지. 또 있나?
없어요.
없지. 자, A, P, B로 가는 거 우리가 여섯 가지로 금방 구했잖아. 일 번에서.
And
에이큐, 에이큐는 몇 가지야?
여덟.
두 가지지. 큐비는 네 가지죠. 그래서 총 얘네들은 여덟 가지가 나올 거야. 맞아?
Yeah.
자, 그러면 육하고 팔은 더할까 곱할까 이거?
더해줘.
이거 왜 더하지?
이게
두 개가 절대로 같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.
예.
자, 이 두 개가 있잖아요. 이 두 개의 상황이 얘가 한번 가버렸잖아. 이미 한번 갔는데 또 갈 수 있냐 이거야. 못 가지.
없다.
이 위에 게 한번 일어나면 이 밑에 건 일어날 수가 없어요. 맞아? 그래서 얘네들은 육 더하기 팔 해가지고 십사가 나온다는 거야. 이게 합의 법칙이에요.
음,
오케이?
네.
자, 그래서 이제 이 번이 그렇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삼 번 A를 출발해서 A, B 사이를 한번 왕복하는데 P를 반드시 그리고 오직 한 번만 거쳐가는 경우는 몇 가지인가? 이렇게 나왔는데, 자, 이것도 귀찮으니까 그냥 상황만 나눠서 갈게요. A에서 P 갔다가 B만 갔다가 Q 갔다가 B 가면 A로 가면 되겠죠.
오.
그럼 P 한 번만 거치니까 무슨 말이야? 요렇게 가겠다는 얘기야. 맞아?
네.
이렇게 가는 상황이 있을 거 아니야.
네.
자, 근데 요렇게 가는 상황도 있을 거 아니야. 거꾸로. A에서 Q 갔다가 B 갔다가 P 갔다가 A로 가는 이런 상황도 있을 거 아니야.
네.
이거 구하면 돼요.
두 개요?
어.
음, 다 곱해야 되네.
십육 다시 사 번은 안 할게요. 존나 어려워요.
어?
미쳐버려요 이거.
할 수 있습니다.
아니 못해. 이건 못하는데 그 어디를 가냐면 니네 이거는 좀 하고 가야 되거든. 요거 공식 다 까먹었을 것 같아서 십육 다시 십 번으로 가봐봐.
음.
십육 다시.
옴.
아, 이거는 이 문제를 보면 안 되겠다. 이 문제는 말고요.
아, 이거 존나 잘하는데. 네, 계좌로.
북.
이거 여기가 P라 그러고 여기가 C라 그럴게. 이 문제는 그냥 삭제하고 그냥 이 문제로 갑시다.
옴.
네.
어.
양스멘트.
자, 여기서 A에서 C까지 가는 최단거리 구하는 거. 이거 공식 있었는데 기억나냐?
이거 이렇게 한 칸씩 간 다음에 뭐 곱하는 거 있었는데.
이거
기억이 나요.
자, A에서 P로 가서 P에서 C로 갈 거거든?
네.
그러면 옆으로 가는 건 일일일일 써주고 위로 가는 것도 일일일 쓰는 거야.
아, 맞아요.
그 다음에 얘네들 더해서 이 쓰고.
맞아, 맞아. 기억.
맞냐, 알겠냐?
네.
이거 두 개 더해서 이 쓰고, 그럼 여긴 뭐겠어?
아, 맞다 이거.
얘랑 얘랑 더해서 삼이 되는 거야. 여기가 삼이 되는 거야. 그럼 여기도 삼 되는 거 보여?
네.
그럼 여기는 사 맞아요.
네.
예, 맞습니다.
여기는 육 맞아. 여기는 십이고.
예.
기억나?
네.
그래서 여기 점의 의미하는 거야. 내가 쓴 건 여기 썼지만. 그래서 A에서 B까지 가는 건 몇 가지? 열 가지.
음.
오케이? 자, 그래서 A에서 P까지 가는 거 열 가지. 그럼 P에서 C로 가는 건 다시 출발이야. 오른쪽으로 일, 일, 위로 일. 그럼 얘는 이, 얘는 삼. 여기서 P에서 C로 가는 건 세 가지. 그래서 총 삼십 가지. 얘가 바로 최단거리.
음,
알겠지? 자, 그 다음에 이걸로 바로 갈게. 자, 십육 다시 오 번. 아, 이거 기억나? 뭘 물어보냐.
음, 납니다. 나요. 저 이거 기억나요.
자, 다섯 가지 색인데 이거 무슨 문제인지 알면 뭐 이웃한 거는 다른 색 써야 되고 이웃하지 않으면은 이제 다른 거를 써야 되는 거죠.
네.
자, 가장 기본적인 게 십육 다시 칠 번이에요. 그래서 이게 둘 다 풀어줄게요. 십육 다시 칠 번은 가장 기본적인 거야. 다 뭐야? 맞닿은 애가 있어요. A에 칠할 수 있는 거 몇 가지?
다섯 가지요.
B는 네 가지, C도 세 가지.
네 가지요.
근데 D가 몇? 세 가지죠.
네.
E는 E도 세 가지죠.
어, 아, 네.
맞아요?
네.
자, 그래서 얘는 답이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요렇게 해서 끝이에요.
안, 네.
맞아? 자, 그 다음에 십육 다시 오 번 있지. 십육 다시 오 번에 옆쪽에 비어 있잖아. 옆쪽에 비어 있으니까 내가 요렇게 하는 거를 쓸 수 있도록 합시다. 이건 알아야 돼요. 자, 대표적인 게, 대표적인 그림을 요렇게 쓰거든. 예를 드는 거야. 자, 여기를 뭐 A, B, C, D라고 합시다. 문제는 똑같아. 뭐 네 가지 색으로 합시다. 네 가지 색. 뭐 이웃한 것끼리는 요렇게 돼 있는데 이거 문제의 특징 알겠냐? 문제의 특징이 뭐냐면 마주보는 형태로 돼 있거든. 마주보는 형태인데 중요한 거는 마주보는 얘네 둘이 서로 인접해 있진 않아요. 같은 색 써도 되고 다른 색 써도 되는 그런 상황인 거야. 오케이? 자, 근데 봐봐. 네 가지 색이라고 한번 해보자.
네.
네 가지 색이라 그러면 음, 예를 들어 볼게. 음, 그냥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색이라고 할게 그냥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색이라고 할게. 자, 처음 배우는 거니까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까지 설명해주고 가는 거야. 자, A에 만약에 일 번을 썼어. 일 번 썼어. 자, A에 쓸 수 있는 거 몇 가지?
네 가지요.
네 가지. 여기는?
세 가지요.
여기는?
두 가지.
세 가지.
두 가지요.
두 가지 아니에요?
두 가지요.
왜?
제 양쪽.
이, 이 꼭지점에 만난 거 아니에요?
얘는 B랑만 다르는 거 아니야? 얘는 만나는 거 아니야.
아, 그래요?
어, 만나는 거 아니야. 서로 이제 의미가 없어.
세 가지.
그럼 얘는 몇 가지?
네 가지.
네 가지.
네 가지, 세 가지. 얘는 몇 가지야?
세 가지.
세 가지.
세 가지지. 우리 지금까지 거 보면은.
예.
그럼 얘는
두 가지.
두 가지.
두 가지.
왜?
색깔.
이렇게 양쪽 다 쓰-
얘네도 같아 버리면.
네.
같아 버리면요?
어.
그럼 세 가지요.
어, 어, 세 가지인데.
어, 달라버리면.
달라버리면 두 가지요.
오.
그럼 뭐 해야 돼?
세 가지요.
자, 그거야, 그거. 지금 내가 말한 이 이유 때문에 니네는 뭐 해야 하냐면 두 가지 상황으로 만들어야 돼.
오.
어.
이 이유 때문에 얘는 왜냐면 어? 이 생각을 해줘야 돼. 왜냐면 이 생각이 정말 힘든 게 뭐냐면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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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얘네가 진짜 니네 고생할 거거든. 니네 고생해 진짜로. 경우의 수. 왜 고생하면 이런 상황이 있어. 그냥 일반적인 생각으로는 안 돼.
음.
그러면 어, 이걸 땐 다르고 이럴 때는 해? 그러면 그 상황을 나눠주기만 하면 돼. 자, 무슨 말이냐? 첫 번째, A하고 C가 다른 색일 때. 자, 두 번째, A하고 C가 같은 색일 때. 됐어? 자, 그럼 이제 전제를 깔고 가는 거야. 자, A에 칠할 수 있는 건 몇 가지? 네 가지. B에 칠할 수 있는 거 세 가지. 맞아? C에 칠할 수 있는 거 몇 가지? 두 가지. 이유가 뭐야? A하고 C가 다른 색이라는 거를 전제를 깔고 갔으니까.
다른 색이라서.
맞아?
네.
B하고는 당연히 달라야지.
네.
근데 A하고도 달라야 되니까. 그지? 그럼 두 가지. 그럼 D는 몇 가지?
두 가지.
두 가지 되지. A하고 C가 다르니까.
예.
맞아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가볼게. A, C가 같은 색일 때야. 같은 색일 때 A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네 가지. 맞아? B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세 가지. 여기까지는 동일하겠죠. 자, C에 들어갈 수 있는 건 몇 가지일까?
네.
세 가지.
세 가지요.
한 가지예요.
오.
오.
자, 이거는 경우의 수가 뭐냐라고 생각하면 선택할 수 있는 범위라고 보면 돼. 우리가 A에 들어갈 수 있는 거 왜 네 가지라고 했어? A는 네 가지를 선택할 수가 있어. 맞아? B는 세 가지를 선택할 수 있지.
네.
C는 여기서 전제로 한 게 뭐야? A하고 같은 색이야. 그럼 A가 선택할 수 있는 건 뭐? A에 칠한 그 한 가지밖에 없어. 뭘 칠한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A에 칠한 그 한 가지밖에 없다는 거야. 오케이?
멋있는데?
자, 그래서 C는 한 가지밖에 없어요. 자, 그러면 D는 세 가지가 되는 거야.
네, 세 가지요.
자, 위에 거 얼마니?
사십팔,
사십팔. 위에, 밑에 거는 삼십육.
삼십육.
자, 요렇게 나와가지고 얘네들은 더해야 되겠죠?
그래서 얼마?
팔십사.
팔십.
팔십사. 이렇게. 자, 거진 암기 형태로 좀 나오긴 하는데요. 자, 이게 마주보는 형태인데, 자, 여기로 다시 올게요. 십육 다시 오 번 보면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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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이 형태하고 똑같아요. 이렇게 마주보는데 서로 영향을 안 받지. 얘네들이 인접해 있고, 맞아? 얘네들 인접해 있고, 얘네들 인접해 있고. A는 따로야. A만 지금 따로 가는 거야. 얘는 다섯 가지 색인기? 색인가? 다섯 가지 생기지요. 그럼 봐봐. A에 칠할 수 있는 건 몇 가지야?
음, 다섯 가지.
다섯 가지죠. 맞아? 자, 그러면 B, C, D, E에 칠할 수 있는 건 몇 가지일까? 이거하고 똑같이 해가지고 팔십사 가지가 나와요.
오.
오케이? 물론 나는 이거 그거 갖고 왔지만 니네는 이, 이 짓을 해야 되는 거야. 무슨 말 알겠니? 자, 그래서 얘네는 오 곱하기 팔십사 해가지고 이제 답이 나온다는 거야.
이야.